아, 펫? 이쁘면 사겠는데 너무 못생겼어 왕크릉이. 나도 납득이 가는 거면 바로 사잖아. 나 스타크래프트 바로 샀잖아요. 케리건 짐레이너 그거 아르타니스 세트. 아, 그때 돈, 아, 사라고 물론 돈 주신 것도 있긴 한데. 아니, 흐령이 펫 사봐요 20만원? 아이, 안돼 이거는. 내가 그렇게 말해놓고 이걸 사는 게. 가자. 사먹으러 가자. 천장이 20만원인데 럭키로 뽑을 수 있거든요. 일단 이걸 좀 충전해야겠네. 잠깐만. 이득 보러 가자. 42,000원짜리를 살게요. 18만원짜리 사서 룬석이 남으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우야님이 그냥 20만원 주셨으니까 요거 살게요. 그냥 내가 일찍 뽑더라도 룬석이 남으면 어쨌든 다음에 내가 뭐 투기장을 써도 되니까 오케이, 이거를 살게요. 이건 주셨으니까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오케이, 일단 결제를 해왔고요. 어떻게 누르면 되는 거야? 와, 카드팩 나왔어 진짜. 야, 200원으로 카드팩 하나. 야, 이러면 400원 되는 거야? 아니, 이런 자빠진 가차 시스템. 야, 메이플도 이러진 않아. 아니, 롤체도 이러지 않아.
메이플은 결혼과의 양확률 주작 이은.
아니, 확률을 올려줬으면 올려줬지. 아, 이게 확률이 올라간 건가? 걸렀으니까 확률이 올라가. 야, 확률 오른 게 씨, 카드팩이랑 이거 주는 거 이게 확률이 오른 거냐? 주작이지? 그 다음에 600이야 이런 미친놈아. 자, 가자. 찍어! 아니, 뭐 된 줄 알았잖아. 아이씨. 제발 여기서 뽑자. 룬석 쌀먹 들어가자. 아! 이거 천장 안 보고 된 사람 있어? 무료 뽑으로 뽑은 사람도 있어? Oh, shit! 업적 뜬 거 보니까 이런. 아니, 무슨 3천을! 아, 졸라 양아치니? 와, 정신 나갈 것 같다.
심한 거 보면 화면에 크크크.
이거 진짜 그지 같다.
끝내기 전 마지막에 크룽이 살짝 비춰주고 똥으로 직행하는 게 진짜 아싸라네.
야, 천장은 싫어. 진짜 5천 아끼게 해줘!
크크크크크 어우 크크크크.
아! 아니, 천장 말도 안 돼! 아니, 이게 진짜 5천으로 이거 보면, 아니, 15,000. 아니, 졸라 열받잖아, 그냥. 아니, 그리고 가챠 할 때마다 가격이 올라가는 게 어딨어. 이런 자빠진 시스템이 어딨어, 씨. 거의 저도 안 쓸만한 퀄리티인데, 이거. 15,000 룬석 18만 9천원 썼고요. 용도가 뭐냐고? 여기 왕쿠렁이가 나오는 게 용도입니다. 애완동물 마냥 이렇게 쓰담쓰담 할 수도 있고요. 만지자. <laughs> 와, 진짜 레전드다. 이게 20만원? 여기 게임판에 얘 있는 게 20만원? 정신 나가서.
방금 그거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 또 우선
껌폭. 굉장히 거슬리네 이게. 제로비하면. 굉장히. 야, 퇴를 하는 게 나으려나? 퇴를 박아보자. 어?
방해하지 마세요.
그러게요. 더 세졌는데?
몸치는 아니길 바라지요.
그냥 번개폭풍 이걸로 발견했을 때 나와주면 안 되냐? 열심히 할게 그럼 진짜로. 일단 볼게요. 열심히 하면 되잖아. 줬어? 열심히 할게.
임프의 보석.
임프의 보석 앞에 무릎 꿇어라. 야, 맞아. 측량으로 태아를 넣긴 했어. 뭘 좀 아시는구나.
저처럼 달콤하고 차가운 간식입니다.
역시. 막장.
유치하고
신나 아저씨 아리 다 받았었나요? 아직 못쓴 친구?
오늘 운 왜 이러냐? 그러게요. <laughs> 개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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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어하트 2만원 개사기. 자, 파이어하트는 약간 앵무 나오면 쓰면 좋으니까 일단은 다른 플레이를 좀 해주다가.
정말 안전해요. 쏟지 말고요.
아, 근데 저거 졸라 근데 아까 넣어가지고 그래 님들.
방금 그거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
뭔 말인지 아시죠? 아까 넣어가지고 그런 거지. 아, 맞죠 하나.
이것도 우선 처리하고.
아까 넣었잖아. 맞죠 하나? 어.
질문 있나요?
정말 깊이 잠수했어요.
그래, 크룽이도 지금 돈 주고 샀는데 지금. 야, 먹이나 먹이자. <laughs> 개사기. 디테일 챙겨줄 수 있는 거잖아. 뭐 오물통을 여기다 털어? 얼마나 피가 없으면. 아, 시체콘에 죽냐 그러면. 아, 이거는 체력이 낮은 애한테 쓰는 거야 친구. 아, 얼마나 급급했으면은 오물 11짜리 오물통을.
방해하지 마세요. 행복하게.
오물이 제일 세긴 하다. 유사가 뭐냐면 예전에 정령 이전 턴에 정령을 냈으면 주술사 정령 시너지 같은 거 있죠. 설명이 어렵다. 아, 그냥 유사한 거 내면 돼. 그냥 그 전에. 그래, 님들이 맨날 뭐 조현수 왜 여기 있는 게 발동하는 거 아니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거야. 그냥 유사한 거니까. 나는 멀록인 아니지만 뭐 이해가 쏙이야 맨날. 폐기물 제거 요원을 또 해볼까? 오물수레랑. 자, 가자.
한 번 복용하면 모든 문제 해결.
납작당면. 여기까지 내면은 얘가 지금 일시적인 카드 2개 내고 싶거든? 그럼 77에 맞는 거야. 일시적인 카드 내면은 이제 요걸 못 잡으니 싸다고 때릴 수 있다.
많이 먹어라, 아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죠? 건방진 거야 벌써. 그러면 맞아야겠지? 그러면 어떻게 게임을 할까?
저처럼 달콤하고 차가운 간식입니다.
아키몬드만 안 타면 돼요? 찍! 어차피 마지막 아키몬드면 못 썼던 거야. 오케이. 오케이.
다가오지 마라.
에, 웃지 마세요. 이런 거 웃으려고 게임하는 거 아니라고 했습니다.
흉자로.
근데 지금 딜루적이 아주 야무지죠? 네, 이거 어쩔 수 있는데. 언제 퀘스트 깨고 할래? 친구? 아!
이번뿐이다.
아니, 오물통이 제일 센 것 같은데?
누인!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후회하게 해드리죠.
퀘스트 맛없긴 하다. 그 전에 끝내거나 저기 후반을 책임져준다 뭐 이런 것도 아니라서. 근데 뭐 그래도 없는 거보단 낫지 않을까.
당신도 모르는 취향 저격 물건입니다.
생음?
어떻게 인원 파악도 안 할 수 있지?
비용이 4인 하수인을 소환하고 도발을 부여합니다. 유사 한 번 더 씁니다.
살려줘요!
아! 저걸 가져갔다고 또? 아, 또 가져간 게 저거냐 진짜로.
날려주마!
일단 암흑은 깼고, 일단 신성 스택은 1만 1개. 많이 깨진 않았어.
내 주인께서는 돌아오실 것이다.
아이씨, 이렇게 기분이 그렇게 이렇게 기분이 나쁠까요, 님들?
궤도 밖으로 날려주마!
기분이 이렇게 나쁘지? 베네딕투스 위장사도로 그렇게 좋진 않은데 이게 기분을 어택했어.
저는 제 최고의 조수랍니다.
좋진 않죠. 어차피 뭐 탈진 보는 게임이 많진 않으니까.
누가 마법봉을 고른 거야?
한 번 복용하면 모든 문제 해결.
어차피 퀘 깨놔도 지금 못 누르기 때문에 빨리 깨는 건 의미 없고 다음 턴에 아예 2데미지를 쓸 수도 있어서 일단 봅시다.
나는 언데드다. 죽지 않았다고.
Wow!
더
Wow! Wow! 누가 구리다 했는 것인가 했는가. 와우! 전설칸! 아 근데 이걸로 신성이 원래 없는데 이걸로 스택 쌓는 거 조금 꼴받긴 하네. 원래 영웅 능력이면 님들 승천자의 두루마리 돌아와요? 영능으로 돌아와요? 이거 중요한 사안이거든? 승천자로 돌아오겠지? 아 근데 뭐 일단은
시간이 별로 없어요.
쌀목할게요. 일단 이건 구리고.
오만한 콧대 꺾어주마.
아니 저게 왜 또 있냐고. 아 손으로 가져갔지, 그치. 일단 좀 때리. 어 뭐야! 아 언제 또 체력 올려놨냐 너. 오케이, 잡으면 돼, 잡으면 돼. 괜찮아.
음향 처리 중.
소곤소곤 얘기하세요.
송출 설정 중. Real.
수고바위. 겸도 있네. 영능 써보면 안 될까요? 별로 궁금하지 않았잖아. 궁금했으면 막.